일본의 귀신들은 강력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한국에 사는 귀신들은 한을 풀면 성불하는 반면 일본의 악령들은 자세부터 잡죠. 어딘가에서 복싱을 배우셨나요? 물을 연마한 그들에게 일반인들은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마을 이장님에겐 업어치기 후 로우 블로우, 철물점 아저씨는 rear naked choke, 그리고 목 꺾어버리기! 과일 가게 순자 할머니에겐 pounding을 꽂아버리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좁혀낸 이 무자비한 악령들은 일본에선 매년 일만 마리 이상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령 포화 상태에 대응하고자 일본 정부는 역무성을 설립. 구시대의 따분한 의식과 주술 따위로 악령을 잡을 수 없다 판단한 역무성은 경찰과 군인을 재령사로 채용합니다. 그들의 탁월한 현장 판단 능력과 사격 실력을 기반으로 영적 재해에 대응하는 것이죠. 다행히도 벽은 통과하지만 총알은 통과하지 못하는 귀신들은 속수무책으로 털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들도 당하고만 있지 않습니다. 바로 소복 속에 있는 팔구식 소총과 베넬리 엠 일공일사를 꺼내 맞대응해버리죠. 어디서 고도의 군사훈련을 받은 겁니까? 또한 각국의 장성들과 석박사들이 모여 고안해낸 낙하전술로 수적 우위를 점합니다. 이젠 그냥 미쳐버린 겁니까? 치열한 인간과 유령의 공방전. 유령들이 사용하는 후레쉬 때문에 게임 플레이 세 시간 동안 제 눈에 수명 일 년분을 사용했습니다. 이젠 재령이라기보단 그냥 전쟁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쩌다 인간과 악령의 전쟁이 일어나게 된 걸까요? 시작은 이렇습니다. 사이가 마을 외곽. 한밤중 여고생이 어딘가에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아, 아쉽게도 연결이 안 되죠. 어쩔 수 없이 마을에 들어가는 그녀. 수상한 가로등 불빛과 정체불명의 이상현상을 목격하죠. 아무나 나와라. 덤비든가. 놀란 마음을 진정하고 도착한 허름한 집. 그녀는 용기를 내서 집 안으로 들어서는데 갑자기 나타난 귀신과의 힘싸움. 조금 밀리는 것 같자 그냥 후레쉬로 대가리를 후립니다. 그리고 이에 분노한 귀신의 동료들이 나타나요. 아무래도 삼 대 일은 불가능하다 판단한 연약한 여고생은 공포에 떨며 엎드립니다. 바로 추진력을 얻고 이십식 소총을 꺼내버리죠. 아, 씨발, 됐다. 귀신 사망. 아니, 그저 공포게임의 피해자가 될 줄 알았던 이 여고생은 사실 킨키 역무국의 공인재령사 시라이시 미즈키였습니다. 그리고 코히나타는 역무국의 과장이죠. 지금 무인 드론으로 시라이시를 감시하고 있습니다. 감시당한다는 것을 깨달은 시라이시는 카메라에 대고 인사를 하죠.
코히나타는 시라이시에게 무단결근에 총기를 분출하고 발포까지 한 것에 책임. 시라이시는 바로 말을 돌리고 이곳에 온 이유를 설명합니다. 이야기가 기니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사이가 마을과 인연이 있었던 시라이시는 어느 날 팔로우 중이던 사이가 마을 공식 계정에서 이상한 게시물이 올라온 걸 보고 자세히 보기를 눌렀는데 그 순간 계정이 삭제된 것을 확인했고 뭔가 꺼림직해서 구글링을 해봤지만 사이가 마을이 아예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아무런 정보가 나오질 않았죠. 그래서 이에 수상함을 느껴 직접 조사를 위해 마을로 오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법 유령들이 대량으로 발생된 것이 확인되었죠. 정상적이지 않은 이 상황에 코히나타는 이 말을 탁 치고 인정했고 이 층으로 한번 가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층에 도착. 갑자기 켜진 티비, 그 속엔 우물이 비춰집니다. 검정색 선빵 제대로 맞아버린 주인공 사다코는 그대로 도망치죠.
밥은 뒤진다 진짜.
그렇게 시작된 사다코와 주인공의 추격전. 주인공의 앞을 막는 귀신들을 다 성불시키며 어느새 도착한 묘지에 입장합니다. 이때 우물과 함께 나타나는 사다코. 시라이시는 총을 갈겨보는데요. 아쉽게도 기능 고장이 일어납니다. 귀신에게 대응할 수 없어 더 이상 싸움이 불가능해진 상황. 이렇게 된 이상 작전상 후퇴를 해야 그냥 묘비를 뽑아서 장비해버립니다. 시라이시가 잠령들을 제압하고 나면 이윽고 커다란 전광판에서 거다이맥스 사다코가 튀어나옵니다. 의기양양하게 등장했지만 시라이시에게 정강이가 박살나죠. 곧바로 이어지는 신문. 시라이시는 관할구역이 아닌 이곳에 왜 온 건지 묻습니다. 이에 사다코는 전에 살던 우물 옆 신축 건물에서 들리는 공포게임 방송 비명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이주를 고민하던 참에 화장실에 하나코 선배가 사이가 마을에 좋은 매물이 있다며 소개시켜줬다고 합니다. 하나코 선배는 사이가 마을 폐교에 있고요. 오케이, 그럼 이번엔 뭔가 자세한 내막을 알고 있을 것 같은 하나코를 찾으러 갑시다 라고 생각할 때 갑작스러운 습격. 습격의 주인공은 사이가 신사 무녀들. 협력관계인 그들의 공격에 당황스러워하고 있을 때 코히나타가 무인기로 곧바로 공습을 때려버립니다. 무녀 사망. 그들이 왜 총을 쏜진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귀신만 잡고 간단히 끝날 이야기는 아닌 것 같죠. 그렇게 화장실에 도착한 주인공. 예로부터 하나코상은 여자 화장실 안에서 세 번째 칸을 세 번 노크하는 게 소원 방법입니다. 시라이시도 전통에 따라 노크 예절을 시작해요.
하나코 등장. 바로 야차를 시작하죠. 미친 앞선 훅에 정신이 아득해지는 하나코는 이어서 들어오는 연타에 그대로 다운됩니다. 하나코는 발로 노크하는 건 도대체 어느 나라 싸가지냐고 물어보죠. 주인공은 그건 됐고 왜 두 번째 칸에서 나온 건지 물어봅니다. 이에 요즘 애들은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면 놀라지 않는다고 하죠. 그리고 학교마다 존재하는 하나코상을 한 곳에 모은 상태라고 합니다. 오리지널 하나코가 모두를 통솔하고 있죠. 그녀는 학교 불량배들과 어울려 다니고 있습니다. 불량배들은 못이 박힌 빠따를 들고 있죠. 그리고 주인공 옆에 놓여있는 빠따. 주인공은 바로 몽둥이 사용법을 알려주러 갑니다. 교내 불량배 귀신들을 처치하고 삼 층 화장실에 입성. 이미 무한성 아니 무한 똥간이 되어버린 화장실. 여기서 오리지널 하나코를 찾기란 불가능에 가까울 알아서 기어나옵니다. 아니 무슨 자신감이죠? 빠르게 뒤지고 싶으신가요? 제가 뒤지고 싶냐고 물어봤었나요? 오해가 있었나 봅니다. 에? 그렇게 시작된 하나코들과 일 대일 차례대로 나오는 그녀들을 처리하고 주인공은 오리지널 하나코와 만납니다. 다시 시작된 야차룰. 순식간에 싸움이 끝나고 자세한 내막을 알기 위해서 하나코를 고문하는 시라이시. 하나코가 무언가를 털어놓으려고 하자 코히나타는 시라이시의 위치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날아오는 폭격. 이어서 한 발 더 쏘려는 코히나타였지만 의문의 소녀가 이를 저지합니다. 놀랍게도 시라이시는 건물에서 뛰어내려 목숨을 건지는데요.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빈사 상태에 빠진 시라이시에게 영무국 요원들이 찾아와 확인 사살을 하려고 합니다. 귀신되기 일보 직전, 악령들에게 다구리 맞을 생각에 머리가 아플 때 기가 막힌 타이밍에 주인공이 구출됩니다. 정신을 차리니 사이가 신사 안. 주인공을 구해준 인물은 의문의 소녀였던 사이카와 아야네. 내가 도대체 얼마나 잠들었던 것이요? 라고 물어보니 한 구 분 정도 자고 있었다고 합니다. 시라이시는 아까 자신을 죽이려 했으면서 왜 살려준 건지 의문을 가지죠. 사이카와는 일단 영무국과 있었던 일을 설명합니다. 예로부터 유천결계란 결계술을 관리해온 사이가 신사. 너무 강력한 결계 탓에 그 존재를 세상에서 철저히 숨기고 지방 종교 조직인 신무청도 이를 도와주었죠. 그런데 어느 날 역무성에서 사이가 신사에 찾아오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그들은 사이가의 결계술은 국익에 이바지해야 한다고 주장해요. 당연히 사이가 신사 측은 이를 거절하죠. 하지만 역무성은 딱 오 분만 결계치는 시험을 하게 해달라고 요구합니다. 신관이었던 사이카와의 아버지도 결계가 무슨 애들 장난이냐며 소신있게 뇌물을 받고 결계를 치는데 동조하죠.
그렇게 시작된 결계 시연. 결계를 노리는 혹시 모를 누군가의 습격에 대비해 무녀들과 역무국 군인들은 주변을 경계합니다. 역무국은 시설 통제와 순찰을 통해 안전을 강화하며 혹시 모를 위협에도 철저히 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떤 비상 상황에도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군인을 수십 명 배치했죠. 그래서 그들은 신속하게 무녀들을 쏩니다. 양전기가 들킨 게 그들의 비상 상황이었죠. 그렇게 시작된 전투. 무녀들은 고전을 면치 못했지만 가까스로 군인들을 퇴치합니다. 하지만 신관은 사망. 결계를 치기 위한 제사도구도 이미 도난당했죠. 그리고 이어서 쳐지는 결계. 단순한 방어용 결계가 아닌 태양에서 나오는 양의 기운을 음의 기운으로 치환해주는 결계입니다. 음의 기운에 취한 귀신들은 더욱 날뛴다고 하죠. 무녀들은 재빠르게 마을 사람들을 모으고 방어진을 칩니다. 이어서 달려드는 자폭 귀신들. 신사에서 운용되는 장갑차로 막는 듯 싶었으나 부족할까 계속 리필해주는 역무국으로 인해 방어선이 뚫리게 됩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과 무녀 열 명은 전멸하게 돼요. 이때 마을 사무실 직원이 도움을 청하기 위해 게시물을 올리게 되고 그걸 시라이시가 보게 된 거였죠. 이어서 현재 역무국 소속인 주인공이 당연히 적이라 판단해 제거하려 했지만 코히나타에게 거의 살해될 뻔한 것을 확인, 역무국의 편이 아니라 판단해 목숨을 구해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사실을 전해들은 주인공은 그녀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함께 역무국을 조지기로 해요. 이제 마을 사무소에 있는 결계구를 가지러 가야 됩니다. 그러기 전에 함께 싸울 오사키, 이타쿠라, 하시즈메, 시바야마, 니시오카, 키쿠카와의 얼굴을 익혀둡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코히나타가 얼마나 쌍놈의 새끼인지 알아야 하거든요. 그리고 장비를 받기 위해 무기고에 도착. 안녕하세요. 네가 이타쿠라상인가요?
저는 키쿠카와입니다.
아니 그래도 때릴 것까지야. 풀무장 완료입니다. 그대로 마을로 돌진. 마을엔 고도의 군사훈련을 받은 귀신들이 있습니다. 걸리면 바로 죽으니까 최대한 조심히 잠입해야 하죠. 진짜 오지게 총 잘 쏘는 귀신들에게 둘러싸여 뒤질 뻔했지만 다행히 잠입에 성공합니다. 곧바로 결계구가 있는 방에 도착. 안에 있는 적들을 단번에 처리하고 사이카와는 살아남은 역무국 요원을 파쇄기에 갈아버립니다.
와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그리고 폼 잡으면서 등장하는 코히나타. 어, 깜짝이야. 개쫄아서 바로 프레젠테이션 시작합니다. 제목은 시골 마을을 귀신 처리장으로 만들자. 나라현 사이가 마을에서 확인된 특수불명 결계에 관한 계획안.
라고 합니다. 어, 대충 설명하자면 결계 속의 귀신들을 한데 모아 가둬놓자는 이른바 후나토 계획입니다. 결계 안에서 오랜 시간 외부 자극 없이 머물게 된 유령들은 점차 젤 형태로 변하며 결국 성불하게 된다고 하죠. 겉으로만 보면 상당히 그럴듯한 계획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유천결계가 안에 사람이 있어야지만 유지되는 결계라는 점입니다. 결국 귀신들과 함께 결계 속의 인간을 함께 가두어 두어야 한다는 치명적인 조건이 붙죠. 이 때문에 후나토 계획은 애초에 목적과 달리 누가 결계 안에 남아 희생될 것이냐는 문제로 이어졌고, 결국 정부와 역무성은 인구가 급격히 줄어든 쇠퇴마을을 대상으로 주민들을 사실상 미끼이자 결계 유지장치로 삼는 방향으로 왜곡시켰습니다. 이런 끔찍한 계획안을 들은 시라이시는 당장 코히나타를 죽여버리고 싶었지만 아직 모든 것을 드러내지 않은 그에게 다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일단 방생하죠. 아니, 데리고 가서 고문 같은 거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코히나타가 떠나고 유경연대의 공격으로 인해 위기에 빠지지만 키쿠카와가 끌고 온 장갑차 덕분에 사이가 신사로 피신합니다. 하지만 이미 신사를 공격 중인 용병들, 쏟아져 들어오는 귀신들의 총공세에 주마등이 보였지만 결국 이 또한 이겨내는 주인공입니다. 하지만 무녀 오사키, 이타쿠라, 하시즈메, 시바야마, 니시오카는 전사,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키쿠카와도 폐 관통상을 입죠. 이제 남은 건 시라이시와 사이카와. 시라이시는 결계를 제거하고 밖으로 나가자고 합니다. 하지만 사이카와는 결계를 풀어버리면 안에 있던 수많은 귀신들이 터져나와 더 큰 피해를 불러온다고 알려주죠. 야, 이거 쇼됐네 라고 생각하던 찰나 사이카와는 자신을 희생해서 사이가 마을 자체를 봉인하겠다고 합니다. 봉인된 사이카와는 산 사람도 죽은 사람도 아닌 채 영원히 그곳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 주인공은 사람들 뒤지던 말던 그냥 함께 도망가자고 하지만 현생의 오만정 다 떨어져 버린 사이카와는 이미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헤어져야 하죠.
이때 시라이시는 다짐합니다. 이 미쳐버린 세상을 바르게 고쳐보겠다고요. 먼저 사이카와에게 받은 코히나타의 피피티 발표 녹음본을 언론사에 뿌립니다. 이 충격적인 내용에 국민들은 분노를 하고 바로 의사당에 불을 지르죠. 거리엔 폭도들이 깔리고 기동대와 자위대의 발포로 인해 사상자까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을 틈타 영무국을 습격하죠. 일 층의 적들은 유탄 발사기로 무력화시키고 나머지 위층의 적들도 자동소총으로 정리합니다. 총든 귀신들도 자동소총으로 총알이 많이 없으니까 영무국 서버로 정리합니다. 그렇게 드디어 심의관 앞으로 등장.
악수를 하고 싶습니다.
주인공은 심의관에게 이번 사건의 관련자를 부르라고 합니다. 하지만 입을 열지 않는 심의관. 주인공은 곧바로 심의관의 손자를 납치했다고 구라를 칩니다. 이걸 믿어버린 심의관은 입을 떼려고 하는데 개 같은 거 코히나타가 등장합니다. 아무래도 큰일난 상황 같지만 그럼에도 주인공은 코히나타가 현 정권에게 입막음 당하고 뒤질 거라고 비아냥댑니다. 하지만 코히나타는 뜻밖의 이야기를 하죠.
비밀 유지와 시라이시의 암살 수행을 대가로 생명 연장을 한 코히나타. 이 황당한 이야기를 듣고도 주인공은 아랑곳하지 않고 코히나타를 살살 긁습니다. 제대로 긁힌 코히나타는 발포 명령을 내립니다. 이대로면 진짜 죽을 수도 있는데 주인공의 주마등이 보일 때쯤 마루오카가 기지를 발휘해 영무국 요원들의 주의를 돌립니다. 주인공은 곧바로 책상 뒤에 숨어 공격을 피하고 하나씩 적들을 처리. 조졌음을 감지한 코히나타는 헬기를 타러 도망칩니다. 시라이시도 영무국 요원들을 처리하며 그를 추격하죠. 늦지 않게 헬기 앞에 도착. 코히나타 조질 생각에 설레며 문을 열어보는데, 아, 근데 아무도 없습니다. 그때 옆 건물에서 대기 중이던 스나이퍼가 주인공의 옆구리를 뚫어버립니다. 총에 맞아버린 주인공. 코히나타는 그제서야 뒤에서 기어나오죠. 아... 죽기 딱 좋은 날이구만. 거기 담배 있으면 하나만 줘. 코히나타는 유유히 헬기에 탑승합니다. 시라이시는 그저 그가 도망치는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멀리 날아가는 헬기, 그 속에 있는 코히나타는 승리를 확신하고 헬기 밖 풍경을 보며 감상해졌죠. 그리고 미사일. 코히나타 사망. 그렇게 신무청의 도움으로 코히나타는 제거되었습니다. 드디어 세상의 평화를 얻고 이 게임도 해피엔딩으로 끝을 맞이합니다. 아 맞다, 주인공.
오늘의 게임은 킨키 영무국이었습니다. 단순 병맛 게임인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깊이 있는 스토리에 놀랐고 생각보다 깊이 있는 병맛임에 놀랐습니다. 뒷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시고 게임 플레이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귀여운 귀신짱 소개시켜주실 분 구합니다.